이번 주 도지코인 관련 주요 뉴스입니다. 도지코인의 가격은 해외 거래소 기준 원화로 환산하였습니다. 도지코인 시장은 이번 주 가격 변동성과 기관 투자 기대가 공존하며 ETF 출시와 고래 매집 소식으로 주목받았습니다. 가격은 주초 약 삼백오십 원에서 삼백육십사 원에서 출발해 주 후반 이백육십육 원에서 삼백삼십육 원으로 하락하며 약세를 보였으나 장기 전망은 낙관적입니다. 다음은 뉴스 매체와 엑스포스트를 기반으로 원화 기준으로 정리한 주요 업데이트입니다. 환율 기준은 일 달러 약 천사백 원으로 설정했습니다. 가격 동향과 시장 분석입니다. 상승 랠리와 고래 매집. 주초 도지코인이 십오 퍼센트 상승하며 삼백오십 원에서 삼백육십사 원까지 반등했습니다. 고래 지갑이 삼천만 도지를 매집하고 거래소 유출이 삼백오십억 원에 달해 공급 감소 신호가 포착되었습니다. 분석가들은 삼백육십칠 원에서 삼백팔십오 원 지지선 유지 시 이십 퍼센트 추가 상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사백이십 원입니다. 그러나 주 후반 페드의 매파적 발언으로 오 점 오 퍼센트 하락하며 이백육십육 원 수준으로 하락하였습니다. X에서 주목받았던 게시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래 삼천만 도지 매집과 ETF 승인 기대를 언급하며 상승 가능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포스트에서는 주말 이백육십육 원 하락에도 커뮤니티 구십삼 퍼센트가 낙관론을 지적하며 다음 반등 신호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한 전반적인 변동성을 살펴보면 지난 칠 일 마이너스 십구 점 사 퍼센트 하락, 삼십 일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약세, 거래량은 이 점 오조 원에서 오 점 사조 원으로 유지되며 회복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티에프와 기관 투자 소식입니다. 투애니원 쉐어스 도지코인 출시. 시월 십 일 투애니원 쉐어스의 도지 이티에프가 디티씨씨에 등록되었습니다. 이것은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ETF 성공 사례를 따를 전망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에스이씨의 시월 ETF 결정을 주목해야 합니다. 이로 인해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오십오 퍼센트 하락 시 알트코인 시즌이 촉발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하우스 오브 도지가 나스닥에 상장합니다. 도지코인 재단의 하우스 오브 도지가 티비에이치 ticker로 역인수합병을 통해 나스닥에 상장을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도지 유틸리티의 확대가 목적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맥 그리츠 의원이 X에 도지가 세계 유틸리티 토큰이 될까라고 포스팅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X의 마리오 나우팔이라는 사용자는 ETF 상장 소식을 공유하면서 비즈니스 채택 증가로 도지의 미래가 흥미롭다고 언급하여 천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주는 ETF 기대감과 고래 움직임으로 긍정적 신호가 있었으나 비트코인의 dominance 상승과 거시경제의 불확실성으로 가격 하락 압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전망도 없지 않습니다. 코인 마켓캡에서는 고래 축적과 사 분기 불장을 예상하며 올해 말 육백삼십 원에서 칠백 원까지의 가격을 예상하기도 하고 있네요.